네, 반가워요. 제이입니다. 음, 동영상 봐주셔서 고맙고요. 네, 좋아요랑 예, 따뜻한 댓글들 정말 감사합니다. 저번에는 포켓몬고 첫 번째 시간으로 우리가 포켓몬볼을 만들고 스페이스를 눌렀을 때 포켓몬볼이 슝 날아가는 것까지 만들어 봤죠? 이번에는 두 번째 시간으로 포켓몬볼이 날아가서 우리 나옹을 잡는 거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우선 포켓몬볼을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음, 공이 이렇게 날아갔을 때, 네, 포켓몬 그 나옹이에 닿았을 때 이제 뭔가 액션을 취해야 되는데, 첫 번째로 할 게 공이 날아갔을, 날아가서 이 나옹이한테 닿았는지 확인해야겠죠? 그러려면 음, 제어에서 만약 무엇 무엇이라면 이라는 블록을 자, 이 무한 반복하기 안에 넣어줘요. 얘는 잠깐 빼줄게요. 그리고 관찰에서 음, 제일 첫 번째 마우스 포인트에 닿았는가라는 블록을 넣어주고, 마우스 포인트, 어, 이런 얘도 잠깐 좀 빼줄게요. 마우스 포인트에 닿았는가를 우리 나옹이에 닿았는가로 바꿔줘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제어에서 자, 모두 멈추기 블록 있죠? 얘를 가져와서 넣어주고 모두 블록의 선택을 이 스크립트라고 선택을 해줘요. 자, 이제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요? 초록색 깃발을 눌러서 게임을 시작하고 스페이스 버튼을 누를게요. 슝! 네, 나옹이에 닿자마자 스크립트가 멈추게 되죠? 슝! 네, 됐어요. 그러면 이제 나옹이가 이 포켓몬볼 안으로 쏙 들어가는 걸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음, 나옹이를 선택을 하고요. 나옹이가 어떻게 돼야 되냐 하면, 음, 포켓몬볼을 먼저, 어, 나옹이를 선택하기 전에 포켓몬볼을 다시 선택해 주고, 음, 이벤트, 네, 이벤트에서 나옹이한테 이벤트를 보낼 거예요. 자, 방송하기 있죠? 방송하기 중에서 맨 밑에서 두 번째 메시지 일 방송하기.
자, 좀 전에 만든 나옹이에 닿았는가 확인하는 블럭 안에 넣어줘요. 그리고 메시지 일 반송하기에 클릭을 해주고 새 메시지를 자, 자, 잡았다 라고 넣어줄게요. 자, 그러면 잡았다라는 이 말을 방송을 해요. 누구한테? 나옹이한테 주고 싶은 거죠. 나옹이를 선택해주고, 자, 이벤트 그대로 이벤트 항목 안에서 잡았다를 받았을 때를 드래그해서 넣어줘요. 네. 그리고 나서 음, 무엇을 해주냐. 저는 제어에서 두 번째 열 번 반복하기 블럭 하나 가져오고요. 자, 동작에서 음, 두 번째 돌기, 오른쪽으로 돌기, 십오 도 돌기를 가져와 봤어요. 자, 어떻게 되나 볼까요? 자, 초록색 깃발을 눌러서 게임 시작. 스페이스 버튼을 누르면 퓨 딱 음, 나옹이가 돌았죠? 네, 좀 더 더 돌아볼까요? 다시 삼십 번 반복하기 시작해볼까요? 퓨 뱅글뱅글 돌죠? 자, 이 다음에 나옹이가 그러면 요 안으로 들어갈 만큼 줄어들어야겠죠? 자, 줄어드는 거는 형태에서 음, 뭐가 있을까? 저 밑에 크기를 십만큼 바꾸기. 자, 우리 포켓몬볼 만들 때 크기를 늘렸다가 줄였다가 했죠? 이번에는 나옹이를 크기를 자, 줄여야 되면 마이너스를 붙여줘요. 마이너스를 붙이고 해볼게요. 자, 퓨, 뿅. 많이 줄었는데 너무 줄이, 줄어들었으니까 좀 숫자를 줄여서 마이너스 삼만큼으로 바꾸고 게임을 시작할게요. 어? 게임을 시작했는데 나옹이가 원상복귀가 안 됐죠? 우리 원상복귀 해주는 거 포켓몬볼 만들 때, 자, 여기 있죠? 초록색 깃발을 클릭했을 때가 처음 상태로 돌아가는 거. 초록색 깃발을 클릭했을 때 먼저 크기를 원상복귀, 크기를 저 밑에 크기를 지금 오 점 삼 퍼센트로 정하기, 정하기가 있는데 얘를 선택해서 백 퍼센트로 바꿔주고 자, 클릭하면 네, 돌아왔는데, 자, 우리 방향도 원래대로 포켓몬볼에서 방향을 원래대로 하는 것처럼 동작에서 자, 구십 도 방향 보기를 가져왔어요. 그리고 깃발 눌러볼까요? 짠! 네. 자, 게임을 새로 시작하게 되면 원상복귀가 되고, 이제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나옹이가 어떻게 되나 보죠. 뿅, 휘, 뱅글뱅글 돌면서 줄어들었죠. 자, 그러면 이제 나옹이가 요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구현은 동작에서 여기 중간에 일 초 동안 X와 Y로 움직이기 블럭을 쭉 가져와요. 그런 다음에 음, X와 Y의 값을 넣어줘야 되는데, 자, 우리 포켓몬 볼이 위치한 X와 Y, X, Y 값을 가져오려면, 자, 관찰에서 저 밑에 X좌표 of 포켓몬볼을 X에 넣어주고, X좌표 of 포켓몬볼 하나 더 Y에 넣어주고, X좌표의 선택을 Y좌표로 바꿔주죠. 자, 해볼게요. 게임 시작. 스페이스 가라. 퓨! 뱅글뱅글 돌고 쏙 들어가요. 아, 너무 느려. 일 초 동안 움직이는 거를 저는 영 점 오 초로 바꿔줄래요. 그리고 게임 시작. 음? 고양이가, 나옹이가 좀 내려왔는데 처음에 위치가 계속, 처음에 위치 값도 다시 바꿔줘야겠죠? 자, 나옹이 여기 위로 가. 자, X 값은 영의 위치, 그리고 Y 값은, 야옹이의 Y 값은 음, 제가 생각했을 때 백. 오케이, 백. 자, 동작 눌러주고, 자, X와 Y로 이동하기를 음, 게임 시작 버튼, 게임 시작 버튼을 눌렀을 때에서 X를 영, Y를 백으로 해주면 게임을 시작하면 원래 위치로 가고, 스페이스를 눌러서 나옹이를 잡아볼게요. 뱅글뱅글 휘용! 안으로 들어갔죠? 자, 음? 다 됐네. 휘용! 뱅글뱅글 쏙 들어갔어요. 하하. 아, 지금까지는 어, 돌아가고 냐옹이가 잡히는 걸 해봤는데요. 음, 조금 한 가지 더 하고 싶은 게 효과도 있는데, 자, 연기 나는 효과를 만들고 싶은데 효과 나는 건 다음 시간에 만들고요. 우선 저기 보면 나옹이가 포켓몬볼 요 그림 앞에 있죠? 이렇게 있으면 잡혀, 잡혀있는 모양이 아니니까 저 뒤로 보내볼게요. 자, 어디 있을까? 뒤로 보내기. 자, 형태에서 칠 번째로 물러나기 있어요. 요 물러나기를 여기 안에다 넣어주고, 자, 우선 해볼게요. 슝. 자, 포켓몬볼보다 저 뒤편으로 물러나기를 했, 한 거예요. 네. 그러면 닿는 순간에 딱 저 포켓몬볼 그림 뒤로 들어가기 때문에 마치 포켓몬볼에 잡힌 것처럼 보이죠? 슝! 네, 다 됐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포케, 나옹이가 포켓몬볼에 쏙 들어갔을 때 나타나는 효과, 이펙트라고 하는데, 이렇게 연기 나게도 하고, 그리고 자, 이것만으로는 사실 별로 재미가 없죠. 이거 그냥 뭐 던져가지고 잡는 거 누구나 다 잡으니까 여기에 이제 한번 게임 효과를, 게임의 재미를 한번 넣어 볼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